천구백십구 년 시월 쿠바의 밤하늘은 평화롭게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치명적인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소련의 군함이 쿠바 항구에 도착했고 비밀리에 핵미사일 발사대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코앞에 핵무기를 배치하려는 소련의 대담한 전략이었습니다. 세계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지만 곧 모든 것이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시월 십사일 미국의 유투 정찰기가 쿠바 상공을 비행하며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그 사진에는 쿠바에 설치된 소련의 핵미사일 기지가 선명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발견은 백악관에 충격을 주었고 세계는 핵전쟁의 위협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즉각적인 대응을 준비하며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케네디 대통령은 전 세계를 향해 쿠바를 향한 해상 봉쇄를 선언했습니다. 미국 군함이 쿠바 근해를 포위하며 소련의 군함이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이 결정은 전쟁으로 치닫는 위기를 더욱 가속화시켰고 세계는 핵전쟁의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대서양의 파도는 거칠게 일렁였고 소련과 미국의 군함은 서로를 주시하며 극한의 대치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한 발짝이라도 잘못하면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군인들의 얼굴에는 긴장과 공포가 가득했고 세계는 숨죽이며 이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전쟁의 문턱에서 인류는 최악의 상황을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소련과 미국은 비밀 협상을 통해 위기를 해결했습니다. 소련은 쿠바의 미사일을 철수하기로 합의했고 미국은 터키에 배치된 미사일을 철수하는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로써 핵전쟁의 위기는 막을 내렸고 세계는 다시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는 인류에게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